마이크는 보야 이 제품을 꽂아서 해보고 지금 현재 노트 10 이 지금 마이크로 해서 한번 해보고요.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야 MD100 제품입니다. 꽂았을 때와 안 꽂았을 때의 차이를 한번 느껴보려고 지금 요 테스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요걸 꽂아 볼게요. 마이크를 꽂은 상태에서 지금 테스트 중이고요. 이 손 마스크는 꼽진 않았어요. 꼽진 않고 그냥 아까 원래 있던 대로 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는 상태고요. 이걸 한번 꽂고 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은 차가 서 있는 상태라서 뭐 소음이나 이런 게 많이 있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얘를 한번 꽂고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손 마이크를 꽂고 지금 테스트 중이에요. 차는 지금 서 있는 상태고 지금 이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전하고 후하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, 리뷰타임즈입니다. 안녕하세요, 리뷰타임즈입니다. 이제 빼볼게요. 안녕하세요, 리뷰타임즈입니다. 안녕하세요, 리뷰타임즈입니다. 아까하고 확실히 좀 차이가 날 것 같아요. 제 영상에 보면 그 안산시 축구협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그 제가 운동장에서 노트10 마이크로 영상을 찍은 게 있고요. 깃털이 달린 제품을 꽂고 녹음한 게 있어요. 그게 바람 소리를 얼마나 줄여주고 그 수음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 그 비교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지금 스폰지를 끼우면 아무래도 뭐 숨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노트 10에 있는 자체 마이크를 쓰는 것보단 정말 보야 이 제품 마이크를 쓰면서 수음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. 수음 크기도 커졌고 주변의 소음도 좀 줄어들고 이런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거든요. 비교가 되셨나요? 제가 마이크를 한번 빼볼게요. 보야 M100 모델 이 제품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쓰기도 편하고요. 관리도 편하고, 보통 이제 요건 C타입인데 선을 연결해서 많이 쓰시잖아요. 근데 선 연결하면 저는 조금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게 찍는 게 좀 자유롭게 찍어야 되는데 그 선 연결하고 그걸 또 거치하는 걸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제품 되게 강추드립니다. 처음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. 그리고 마이크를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고민하시면 안 돼요. 마이크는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뭐 더 저렴한 유선으로 된 것도 있잖아요. 유선 같은 경우는 이거를 꽂고 선정리를 하고 여기에다 이제 마이크가 달리니까 아무래도 수음이나 이런 거는 더 좋겠지만 쓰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함이 있어요. 그거를 저는 많이 느껴요. 저 같은 경우에 얘를 보통 어떻게 쓰냐면, 요렇게 찍을 때는요, 요렇게 찍을 때는 음식 뭐 뽀글뽀글 그 찌개 끓는 소리, 이런 소리는 요걸로 찍고요. 그 다음에 평상시에는 보통 이런 실내나 이런 데서는 요걸 찍어요. 요걸 꽂아서 스폰지를 꽂아서 찍고, 밖에 야외에서 바람 소리 나고 막 이럴 때는 깃털 달린 게 있어요. 야외에서는 이거 씁니다. 보야 거. 요거 쓰면 바람 소리가 안 들어가고 되게 좋아요. 이 세 가지로 해서 용도를 쓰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, 이 제품. 하여튼 강추드립니다.